네, 안녕하세요. 불독입니다. 오늘 1월 22일 목요일이고요. 현재 시간 오후 2시 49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아직 장이 마감을 하진 않았는데요. 자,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릴 종목은 메지온입니다. 자, 그동안 여러분들한테 꾸준하게 이야기를 해드렸던 메지온이고요. 자, 오늘 메지온은 드디어 그동안 돌파를 못했던 저항선을 돌파를 하면서 현재는 10만원 위로 돌파를 한 상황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요, 메지온이 어디까지 상승이 가능한지, 그리고 메지온의 상승 모멘텀들과 함께 언제까지 여러분들이 보유를 해야 되는 건지 하나하나 좀 보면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다른 건 몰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동안 제 영상을 꾸준하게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메지온을 작년부터 꾸준하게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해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5만원대 한번 추천을 해드린 이후에 12월 달에 고점에서 한번 매도를 했던 종목이고, 다시 한번 눌림목 구간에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이 부분은 무료 정보방에도 다 확인이 가능한 부분이 있고요. 자, 물론 그동안 제 영상을 꾸준하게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메지온에 대해서 귀에 딱지가 듣도록 여러분들이 들으셨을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사실 메지온 같은 경우는요, 움직임 자체만 바라보더라도 자, 이런 박스권 안에서 움직임이 나오다가 이렇게 상승한 부분이 아니고요. 자, 상승 채널을 따라서 상승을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중간중간 이런 N자형 파동이 그려지면서 상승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해드렸다시피 삼각 수렴의 막바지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여기에서 저항선인 10만원을 돌파를 하게 된다고 하면 12만원 구간까지 상승 구간이 열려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문제는 10만원 위로 안착을 한 다음에 12만원 한 방에 돌파를 하고 12만원 근처에서 자리를 잡을지, 아니면 12만원 바로 전까지 상승을 했다가 차익 매물을 소화를 하면서 한번 눌렸다 갈지, 자, 여러가지 옵션들이 있겠지만 지금 시장에서 메지온에 가장 신경을 쓰는 부분은 유데나필 3차 임상입니다. 현재 두 번째로 진행을 하고 있는 유데나필의 미국 3차 임상이 이번에는 성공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기대감으로 이번에 저항선을 돌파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사실 뭐 투자자별 매매 동향만 바라보더라도 자, 아직까지 마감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다 나오진 않았지만 최근에 외국인들과 기관들의 쌍끌이 매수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개인들만 현재 매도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물론 개인들보다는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우리가 모르는 정보들을 좀 더 잘 알고 있을 확률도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보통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먼저 움직임이 나오는 거고요. 자, 중요한 거는 앞으로 메지온 유데나필의 3차 임상의 임상 일정이 가장 중요한 여러분들 체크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달 2월 달에는 표본수 430명 확정 여부가 결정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임상 종료 예정일은 2026년 가을로 현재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물론 이번에는 3차 임상이 FDA 승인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고요. 자, 물론 그 중간에 글로벌 기술 이전, 기술 수출에 대한 기대감도 여전히 살아있는 상황입니다. 자, 특히나 유데나필 같은 경우는 희귀의약품이기 때문에 희귀질환 치료제의 독점 구조가 앞으로 나중에 메지온의 valuation의 재평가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고요. 자, 어찌됐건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3차 임상에 대한 FDA 승인 가능성, 성공 가능성이 앞으로 메지온의 본격적인 상승 랠리에 가장 영향을 끼치는 이벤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여러가지 이벤트 중간에 또 다른 일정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제가 무료정보방에서는 여러분들한테 메지온에 관련된 실시간 뉴스들이나 신규 매수 타이밍, 추가 매수 타이밍, 그리고 매도 타이밍, 그리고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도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는데도 많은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자, 특히나 오늘은요, 일전에 추천을 해드렸던 에코프로비엠 10% 이상 수익으로 완료를 한 부분이 있고요. 자, 그리고 HLB도 14% 이상 오늘 수익으로 마무리를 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추천해드렸던 한화비전도 자, 오늘 7%의 급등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여러분들도 무료 정보방을 많이 활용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필요하시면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왼쪽에 보이시는 무료 정보방에 바로 입장이 가능한 부분이 있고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메지온은 그동안 저항선이었던 10만원을 드디어 돌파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새로운 가격대로의 상승을 여러분들이 기대를 하셔도 좋습니다. 자, 물론 중간중간에 이런 변동성은 나올 수가 있겠지만 굳이 흔들리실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그래서 현재 저도 메지온을 보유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35% 정도의 수익 구간입니다. 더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보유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매도가와 제가 생각하는 매도가 한번 비교를 해보시길 바라고요. 무료정보방에서는 제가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전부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 쉽게 대응하실 수가 있고요. 메지온은 나중에 3차 임상에 성공을 할 경우에 로또와 같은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안겨줄 수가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해드렸던 종목이고요. 자, 그리고 제가 무료 정보방에서 이야기를 해드리는 모든 종목은요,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매수 매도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동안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렸던 많은 종목들, 현재 전체 합산 수익률이 850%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다 보면 상승을 할 때도 있고 하락을 할 때도 있겠지만 지금 시장은요, 코스피나 코스닥이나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계좌를 늘리느냐에 따라서 나중에 1분기가 지나가게 되면 여러분들의 계좌가 크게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1분기만 지나면 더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 시장이고요. 지금 여러분들이 어떻게 준비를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계좌가 바뀔 수가 있습니다. 똘똘한 종목 한두 종목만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크게 돈을 벌 수가 있는 시장이고요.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한테는 기회의 시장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번 기회를 꼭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고요. 무료정보방에서는요, 각 종목별 실시간 뉴스들이나 신규 매수 타이밍, 추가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하나하나 장중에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왼쪽에 보이시는 무료정보방에 바로 입장이 가능한 부분이 있고요. 미리미리 들어오셔서 제가 어떤 내용들을 올려드렸는지 한 번씩만 쭉 읽어보셔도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무료정보방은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들어오셔서 2, 3일 정도 지켜보시면서 같이 따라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